네, 이번 학기 소프트웨어 융합 전산 해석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학 다들 잘 보내셨습니까? 원래 계획은 이 대면 수업을 하는 게 원래 계획이었는데 또 뭐 1학기랑 또 똑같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할 수 없이 이 과목도 온라인 녹화 영상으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원래 이 교과목은 전산유체 해석이라는 교과목이었습니다. 이걸 전산유체 해석이라는 게 우리 여러분들이 강의를 들었던 유체역학, 공기역학, 고속공기역학 이제 그런 걸 하면서 이제 간단한 프로그래밍 같은 것들 이렇게 해봤을 텐데 우리가 일관되게 학기마다 복습했던 것이 그거죠. 지배방정식, 뭐 질량, mass conservation, momentum equation, energy equation 이런 관계식들을 가지고 실제 이 유체 현상이 비선형 현상이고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수학적으로 표현 답을 얻지 못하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걸 이제 컴퓨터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것이 전산유체 역학이고, 그래서 Computational Fluid Dynamics, CFD라고 부르죠. 그 CFD를 이제 공부하는 것이 이거의 목적인데, 제대로 하자면 정말로 좀 더 많은 공부들이 필요하고 수치 해석, 프로그래밍 뭐 이런 것들이 잘 익혀져야 됩니다. 근데 그래서 간단한 프로그래밍을 이번 학기에 이렇게 해서 전산유체역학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거기에 기반해서 몇 가지 문제들을 같이 풀어보는 내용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강의 계획서를 이렇게 보면 이 강의는 보면 원래 소프트웨어 융합 유체 해석이고 학점은 4학점이고 시수는 4라서 이론, 실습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해봤듯이 뭐 에디슨 소프트웨어를 쓴다든지 아니면 <coughs> 이번 학기에는 조금 더 전문적인 소프트웨어를 여러분들이 조금 써볼 생각입니다. 우리 전산실에서 쓰면 좋을 텐데 그러지 못하더라도 연결해서 쓸 수 있도록 해볼 생각입니다.
이 강의 목표 이렇게 보시면 이 강의는 Basic Flow Physics, 기본적인 유체 현상과 Numerical Analysis, 수치 해석, 그리고 Understanding Computational Fluid Dynamics Method, CFD 방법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루게 됩니다. 그걸 하면서 이제 Finite Difference, 그래서 이제 미분 방정식, 우리가 푸는 유체역학의 지배 방정식이 미분 방정식이죠. 이 미분 방정식을 이제 수치적으로 우리가 표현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 다루는 지배 방정식이 Navier-Stokes equation이죠. Equation입니다. 요거를 어떤 numerical한 어떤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푸는 것이 이 두 개가 더해져서 우린 하나로 computational fluid dynamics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요것들을 이번 학기에 이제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알다시피 강의 계획서보다도 이 캠퍼스에 강의 자료가 올라가 있습니다. 이 캠퍼스 강의 자료 순서대로 강의를 진행을 할 생각입니다. 원래 뭐 이상적인 방법은 예전에 이제 했던 방법 또는 개념적으로는 여기에 나와 있듯이 먼저 점성 유동의 방정식, 우리 강의 교재 그 앤더슨 책 뒷부분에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공기역학에서는 비점성, 비압축성 유동을 다뤘고, 고속공기역학에서는 점성은 다루지 않지만 압축성 효과, 그래서 고속에서 발생하는 압축성 효과, 충격파라든지 팽창파, 노즐 유동, 이와 같이 어떤 밀도가 바뀜으로 해서 유동 현상이 많이 달라지죠. 그런 것들을 이렇게 다뤘습니다. 그래서 이번 요 과목에서는 먼저 이 viscous flow에 대한 이해가 선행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Navier-Stokes equation을 우리가 풀려고 하면 점성 유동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거의 이제 대표적인 유동이 Couette, Poiseuille. Couette flow는 어떤 거냐면 어떤 평판이 이렇게 있고 이 위에 물이 가득 차, 물이나 공기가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론적으로 무한히 긴 어떤 판이 이렇게 놓여져 있는 거죠. 그리고 이 판이 이 위에서 어떤 속도를 가지고 움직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유동은 유동의 속도를 요 Y 방향으로 쭉 그려보면 밑에 판은 멈춰 있으니까 속도가 0이고 위쪽 판에 붙어 있는 유동은 속도 U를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이 사이에 유동은 이런 직선 모양이 나옵니다. 이 아주 형태가 간단해서 나비어스톡 방정식의 이게 이론 해가 이렇게 계산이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유동이 상당히 실질적으로 뭐와 같냐면 어떤 베어링 내부의 어떤 유동이라든지 아니면 마찰 현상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유동이 됩니다. Poiseuille flow는 그냥 관유동입니다. 관유동인데 여기에서 이제 이 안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좀 표현을 하자면 momentum driven flow입니다. 위쪽 판이 모멘텀을 제공을 해주는 거죠. 운동량을 유체에 제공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발생한 유동인 반면에 이 포아젤 관유동입니다. 파이프, 통상 파이프 또는 덕트라고 부르죠. 이런 것들 내부의 유동은 압력차로 인해서 이 위쪽에 요런 형태의 2차 함수 모양의 요런 속도 분포를 가지는 유동이 발생합니다. 이건 이제 압력이 힘을 만들어줬다고 해서 pressure가 만든 driven한 유동이 되는 거죠. 이 두 개는 이제 analytic solution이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외방정식을 조금 깊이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입니다. 몇 년 전에, 언젠지 모르겠는데 몇 년 전에 삼성전자 최종 면접인지 뭐 기술 면접인지 모르겠지만 이 면접에 여러 문제 중에 Couette flow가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유동에 대해서 설명해 보시오. 뭐 이게 이제 면접 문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여러 번에 걸쳐 얘기를 하지만, 이게 실제로 여러분들이 취업 준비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코로나 때문에 고민이 많을 텐데 취업 준비하고 이런 것들이 영어라든지 꼭 교과 외적인 것 말고도 여러분들이 전공을 좀 잘 정리해 가지고 배웠던 것들을 이렇게 잘 응용할 수 있는 게 문제가 안 나올 수도 있지만 나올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도 좋은 취업 준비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우리가 대표적으로 점성 유동에서 얘기를 하는 것이 boundary layer. 어떤 뭐 날개 익형이 이렇게 있을 때 이 표면에 물체로 인해서 생긴 속도의 어떤 변화 영역이 존재하죠. 그게 이제 경계층입니다. 이런 것들을 공부하고 또 이 경계층에는 층류 경계층, 난류 경계층. 그래서 우리 공기역학 이런 거 할 때 층류, 난류, 천이로 인해서 항력 계수가 많이 달라지는 거, 이런 것들 여러분들 CFD로 한번 풀어봤을 겁니다. 이런 이론적인 내용들이 앤더스 책 뒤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이제 CF 뭐 그 에디슨 소프트웨어로 뭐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중간고사 보고, 그 다음에 CFD 테크닉 해서 이제 discretization. Discretization은 차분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수학적으로 D 예를 들어 dy dx 이건 수학적으로 무한한 무수히 작은, 무수히 작은이 아니라 무한히 작은 어떤 변화량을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컴퓨터로는 디지털화된 컴퓨터에서는 1, 2, 3, 4 이런 것밖에 구분을 못하죠. 그래서 어떤 X축이 있다. 그러면 실제로는 뭐 dy dx가 이렇게 표현이 된다라고 하면 요 개념을 우리는 어느 점에 기울기죠. 그죠? 근데 요거를 공간을 이렇게 조각 내서 요 사이의 변화량을 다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 점이 1번 점, 2번 점, 3번 점이다. 그러면 이 2번 점을 기준으로 한 기울기는 어떻게 표현이 될까요? 자, dy dx인데 이게 2번 포인트에서 기울기를 구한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는 어떤 식으로 근사할 수 있을까요? 자, 기울기니까 그죠? y3의 값 그리고 y1의 값 나누기 x3의 값, x1의 값, 뭐 이런 식으로 근사를 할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이 델타가 델타 3번 점과 1번 점 간에 이 간격이 0으로 가면, 그래서 공간을 매우 잘게 조각 내면 점점 이 오차가 줄어들겠죠. 이게 이렇게 공간을 discrete하게 조각 내는 거, 분해하는 거, 차분하는 행위를 discretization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니까 제 아무리 복잡한 수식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일정 정도의 어떤 에러를 허용을 한다면, 이렇게 컴퓨터로 풀 수 있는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그래서 먼저 공간을 조각내는 discretization, 그리고 거기에서 발생한 에러가 어느 정도인지 이걸 살펴보는 내용이 있을 테고, 그 다음에 그 각각의 방정식에 따라서 우리가 이 방정식의 형태에 따라서 이게 시간항을 포함한 방정식인지 공간인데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건지, 아니면 시간에 따라서 쭉 움직여가는 놈인지, 그런 것들에 따라서 우리가 parabolic equation, elliptic equation, hyperbolic equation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봤죠? 원뿔에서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식이죠. 그죠? 어떤 지배 방정식의 어떤 주어진 식의 특성을 표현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이것들에 따라서 각기 다른 방법이 적용되게 되겠죠. 그걸 우리가 이 solution method라고 부릅니다. 그런 것들을 이제 배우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실제 문제 애플리케이션을 한번 다뤄보게 되겠습니다. 이 애플리케이션에는 뭐 boundary layer가 있을 수도 있고, 뭐 airfoil drag을 예측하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supersonic flow가 있을 수도 있고, 근데 어떤 문제를 풀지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강의 계획서는 이런 순서로 되어 있는데 우리가 실제로는 먼저 여러분들이 수치 해석을 이제 잘 배웠기 때문에 먼저 이 부분 CFD의 기초가 되는 것들을 먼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parabolic, elliptic, hyperbolic equation에 대해서 어떤 방법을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겠는지 이런 것들을 공부한 후에 viscous 점성 유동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그 각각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간단한 프로그래밍들을 이렇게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이론 강의를 먼저 하고 에디슨 이용 그 소프트웨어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형태로 했는데 한 2년 전부터 이 방법을 좀 먼저 강의를 한 다음에 직접 우리가 이론적인 문제들을 간단하게 우리 공기역학, 고속공기역학 이런 거 할 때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해보니까 다들 잘 따라해서 이렇게 하면 훨씬 좀 힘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뭐 잘잘한 숙제 같은 건 이렇게 최대한 안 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프로그래밍들을 우리가 좀 열심히 잘 해보자는 취지로 운영을 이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coughs> 그래서 이 과목은 출석 10%로 되어 있는데 4학년 2학기니까 그렇게 출석 자체를 이러면 어차피 온라인이고 그래서 출석 자체는 크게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중간과 기말, 과제 이렇게 30, 30, 30으로 되어 있는데 뭐 이 기말고사를 어떻게 볼지 좀 생각을 해보고 뭐 과제 대체로 하든지 뭐 인터뷰를 하든지 그렇게 좀 상황에 맞게 여러분하고 협의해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다면 과제 비율을 훨씬 높여서 평가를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면 과제 평가에 관련된 구체적인 얘기들은 저 이 캠퍼스에 이렇게 올려져 있고 가급적이면 여러분들이 바쁘시겠지만 스스로 한번 프로그래밍을 해보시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대학원 가는 친구라든지 아니면 우리 전공과 유관한, 꼭 전공이 뭐 항공우주 쪽만이 아니죠. 우리 전공 이 CFD가 하면 도움이 많이 되는 쪽이 뭐 중공업이라든지 심지어 여러분 선배들 삼성전자에도 많이 갑니다. 공기역학을 이해하는 사람을 또 이렇게 또 왕창 뽑아가지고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5명인가 간 적도 있고, 전자회사 뭐 이런 쪽도. 그래서 여러분 생각하지 못했던 분야에서 여러분들이 배웠던 내용을 필요로 하는 경우들도 이렇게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좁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CFD가 실제로 항공우주 분야만이 아니고 기계공학, 화학공학, 뭐 전자공학, 뭐 등등 해서 정말로 많은 분야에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단한 도구들을 다룰 수 있고 CFD 내용을 이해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뭐 자소서라든지 기타 이런 데서도 잘 활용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간단한 프로그래밍을 해봤다라는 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이렇게 어떤 공학적 문제들, 꼭 우리 뭐 항공 쪽만이 아니더라도 공학적 문제들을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다. 이건 여러 중요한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언어는 뭐 어떤 언어든 상관이 없지만 그런 프로그래밍 하는 것 직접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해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CFD에 관련된 교재는 제가 별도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론에 관계된 얘기는 우리 앤더슨 책 뒤쪽 파트 상가요. 거기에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프로젝트 제출일은 11월 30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그때그때 조금씩 달라질 수 있고 상황에 맞춰서 변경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강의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가 유체역학, 공기역학 같은 데서 좀 배웠던 내용을 한번 리뷰하는 작업을 먼저 한두 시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4학년 2학기 때 여러 가지로 바쁘고 또 많은 걱정과 고민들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 뭐 잘못도 아니고 어느 누구의 잘못도 아닌 것 같습니다. 뭐 그때 뭐 걱정을 할 일이 아니고 상황은 상황인 것이고 상황이 어렵든 좋든 여러분들이 할 일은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준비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러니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대학교 때 배웠던 내용들 그리고 이번 학기에 해야 될 일들 이런 것들을 성실히 잘 수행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고 오늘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